뒤로 슝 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임은 블레이드 투. 간단하게 결투부터 할까요? 저는 지금 암살자하고 검투사를 키웠습니다. 지금 육 연승. 아까까지 연승했다가 방금 졌습니다. 이 정도 순, 지금 순위에 올라오면은 제 전투력이 지금 육만, 아니 사만 팔천대인데 상대방이 한 오만이 넘어가거든요.
당연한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에, 제 순위 지금 보시면, 어, 아까 이분 붙었던 분인데 또 붙네.
헛된 이게 암살 대상이군요.
이 지금 결투장 문제 많다고 하던데 버그도 있고 막 체력이 안 빠지거나 막 이상한,
한 번에 없애주지.
그렇죠?
정의 운명까지 따라간다.
어, 뭐야? 아,
살려주지 않아.
스킬을 분명히 쓰라고 돼 있는데 스킬도 잘 안 쓰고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죽여, 없애버려. 됐어, 없앴어. 한 명 없앴어, 한 명 없앴어. 한 명 없앴는데 한 명 너무 센데? 피가 차네. 이런 흡혈이 있나 저분?
죽음이 유예되었군.
이런 젠장. 자, 팔천 등대 연승이 떨어지는구나. 설마 또, 또 똑같은 분이면은 다르네요.
새로운 암살 대상이군요.
이번에는 이 연승 하신 분. 스킬을 이제 자동으로 쓰게 해놨었는데 만난다고 바로 쓰는 게 아니고
모두 지워버리겠어.
희한합니다.
한 번에 없애주지. 용서할 수 없어. 복수의 시작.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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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를 언제 하니?
물러서지 않는다. 울부짖어라. 검이여, 죽음의 선고를 받아라.
때려 없애버려. 힘내, 없애버려. 없애버려라. 오케이.
너는 이미 패배.
저는 이제 암살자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어, 레벨업까지. 검투사는 보조로 키우는데 지금 태그 시스템이 생기면서 자, 아우, 오만 구천 빡시다.
새로운 암살 대상이군요.
빡시다 빡시다. 저는 이제 블레이드 원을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지만 예전에 레이븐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긴 했고요.
살려주지 않아. 한 번에 없애주지. 놓칠 수 없.
어디 갔냐 이 사람. 왜 끊기냐?
얌전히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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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
제 힘이여.
정의의 폭풍이야.
오케이.
용서할 수 없어.
레벨이 이십구인데 저 정도 전, 전투력이면은 장비가 좋다는 거겠죠?
모두 지워버리겠어. 복수의 시작. 한 번에 없애주지.
장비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분.
선고하라.
필살기!
심판의 사슬이야.
아, 얼마 안 따네.
끝까지 따라간다.
아이, 졌다. 법사가 태그 들어오면서 저렇게 빙결을 써버리니까 암살자는 포이즌, 그러니까 독을 써버리고, 태그도 음,
죽음이 유예되었군.
특성 잘 보고 잘 하시면은 법사 같은 경우는 태그가 들어가지고 스킬 연발 날릴 수가 있겠죠. 빙결이니까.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암살자를 일 번보다는 차라리 검투사를 일 번에 놔둬야 되나? 그런 고민도 됩니다. 지금 등수는 한 칠천 등, 팔천 등 이상 좀 되니까 지금 상위 십칠 퍼센트대인데 십 퍼센트 정도 들어오면은 대부분이 이제 지금 전투력이 한 사만 오천 이상, 한 오만 정도 보시면은 된다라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겁니다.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일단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얼마 키우지 않았지만 초기에 받은 다이아로는 암살자 장비만 뽑았거든요.
암살 준비 완료.
그래서 요거 하나 건져서 되고, 빛의 신발, 와, 등급이 지금 일반이라서 그런데 요거, 요거 빛의 신발 하나 얻었다는 거. 빛 시리즈가 잘 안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뽑기 확률도 보면은 빛 시리즈가 상당히 낮거든요.
가족들의 복수 꼭 이루고 말겠어.
보시면은 확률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확률 있죠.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보시면은, 보시면은 자, 육 등급 영 점 일 퍼센트, 저는 영 점 팔 퍼센트를 뚫었죠. 자, 여기서도 이제 B, B 시리즈, 신성한 B 시리즈, 이것도는 영 점 일 퍼센트 엄청났죠. 여기 보면 투구, 여기 보면 전부 다 신성의 B 시리즈가 있습니다. 지금 뭔가 좀 더 좋은 건지 왜 이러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극악의 확률이라는 거.
가슴속 눈물도 멈출 날이 오겠지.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결투 지금 상위 칠 점 칠오 퍼센트, 상위 팔 퍼센트 안에까지는 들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블레이드 투 결투, 다음에 좀 더 세지면은 다시 또 결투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